도리어 나의 모든 교훈을 멸시하며 나의 책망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재앙을 만날 때에 내가 웃을 것이며 너희에게 두려움이 임할 때에 내가 비웃으리라. 잠언 1장 25절에서 26절. 재앙이 미련한 자에게 닥치면 지혜는 웃습니다. 잔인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지혜는 대리인물이며 웃음은 무정한 마음이 아니라 미련함을 선택하는 부조리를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알베르 카뮈는 우리 마음이 이별 없는 사랑을 갈망한다고 역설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는 우주는 우리에게 소망 없는 죽음을 확실히 의식하게 해줄 뿐입니다. 이렇게 만성적으로 충족이 없는 상태를 가리켜 카뮈는 부조리라 칭했습니다. 그에게 삶이란 한편의 긴 블랙 코미디였습니다. 삶이 결코 줄 수 없는 것을 삶에서 오매불망 얻으려 하니 구제불능이라는 것입니다. 카뮈는 신이 없다고 봤지만 잠언서는 하나님이 계심을 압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는 삶이 허무하다는 입장은 잠언도 같습니다. 세속의 것은 심령의 가장 깊은 갈망을 충족시켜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맺은 관계만이 가져다 줄 수 있는 충족은 연애와 돈과 성취로는 결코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는 삶이 정말 허무한 부조리로 느껴집니다. 의인의 기대는 기쁨을 낳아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니라. 주님, 전에는 책과 영화의 결말이 대부분 선이 악을 이기는 것이었는데 요즘은 해피엔딩이 없이 삶이 어둡고 애매모호하게만 그려집니다. 양쪽 다 어리석고 지극히 단순한 세계관입니다. 제 인생에는 분명 아름다움과 부조리가 공존하며 이야기의 결말은 영원입니다. 주님, 주신 이 확신을 오늘 제 안에 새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